네가 아는 모든 것을 말하지 말라. 고대 페르시아 교훈. 네가 아는 모든 것을 말하지 말라. 안다고 모든 것을 말하는 사람은 실제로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한다. 네가 들은 모든 것을 말하지 말라. 들었다고 모든 것을 말하는 사람은 실제로 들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한다. 네가 소유한 모든 것을 쓰지 말라. 자기가 소유한 것이라고 모든 것을 쓰는 사람은 실제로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쓴다. 네가 본 모든 것을 탐하지 말라. 눈으로 보았다고 모든 것을 탐하는 사람은 실제로 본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탐하는 법이다.